배꼽 춤. 조규춘. 재물에 젓가락 없어도 색연필 자리한다. 마고 할머니 돌무더기에 엎드려 절 세 번. 하늘에 날개 펼쳐 한 번 더 올린다. 얼추 대봉산이 지리산으로 벌겋게 물들고 봉황이 노고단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. 복배 한가운데 열매 꽃받침 자리 우물정자 흰 반창고로 붙이고 무릎 꿇고 허리 뒤로 넘겨 태양을 받든다. 콸콸 칠만 이천 년 샘물이 솟아나고 배달의 물줄기가 무넘기로 배를 불린다. 추수 끝자락 서리 내리는 삼강, 대지의 풍요를 두루 감싸안은 제단 위에 깍깍 날개 그림자 날아든다. 태양의 꽃불 뜨겁게 달아오르는 돌심지.